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유월 삼 일 밤 열한 시입니다. 오늘은 또 많은 좀 거의 뭐 팔십삼만 원가량이 평가 손실이 좀 이렇게 계좌가 좀 줄었어요. 그래서 한 이제 천오백팔십만 원으로 줄었네요. 한때는 한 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, 그래서 복리 한 십이 일까지 갔던, 십삼 일 가까이 갔던 것이 이렇게 한 사 일 뭐 뒤로 갔다라는 소식을 먼저 전해드립니다. 그래서 이걸 손절을 해야 될지 홀딩을 해야 될지 장중에 좀 고민을 좀 해봤었는데, 그래서 첫 번째 계좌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, 저 제노레이가 또 뒤로 가버렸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계좌고, <clears throat> 이제 네 번째 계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장에는 좀 마이너스가 많이 났네요. 그래서 일단은 제노레이부터 좀 보면 또 들어왔던 놈들이 좀 나갔는데, 일단은 뭐 막 꺾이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이게 월봉을 좀 보시면 이게 어, 이 월의 시가, 유월의 시가가 구천팔백이십 원이었는데 계속 이렇게 밑꼬리를 거의 안 다는 경우는 없는데 안 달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, 구천팔백이십 원 깨지긴 깨지겠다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었네요. 그래서 오 개월선이 팔천구백 원인데 거기까지 깨질까 싶긴 한데, 지금 이 제노레이의 최대 거래의 종가가 구천칠백팔십 원이에요. 그래서 이 구천칠백팔십 원을 잘 보고 이 오 개월선 팔천구백 원을 잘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지금 요 파라볼릭이 이렇게 파라볼릭이 지금 주가랑 가까워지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빼버릴지 혹은 이렇게 올라가 버릴지는 모르겠지만, 음, 다른 이렇게 제가 추세선을 그어 놓은 걸 보면 혹시나 여기 십이 주선 이렇게 팔천팔백 원이거든요. 진짜 많이 빠지면 지금은 상승하는 도중에 단기적으로 빠졌다라고 판단을 해서 좀 월급이 좀 들어오면 한 십이 주선이 한 팔천팔백 원이니까 지금은 뭐 오르던 내리든 좀 가만히 냅뒀다가 혹시나 좀 떨어지면 한번 조금 더 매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결국에는 이 음봉을 뛰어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그렇게 한번 <laughs> 계획을 한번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십삼 퍼센트, 그 다음에 한 십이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 있는데 한번 견뎌보려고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씨제이씨푸드도 지금 여기, 여기 연기금이랑 투신이 한 사천 원 근방에서 들어왔다가 그냥 걔네들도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이제 최대 거래 종가가 삼천팔백삼십오 원인데, 아, 그걸 막 깰지 안 깰지 모르겠는데 거기만 유지해 준다면 얘도 제노레이처럼 파라볼릭과 주가가 거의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 한번 거래량만 실려주면 그게 <laughs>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제가 그어놓은 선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뭐 KMH하이텍도 오늘 조금 요 기타 법인 쪽에서 좀 들어오긴 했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얘는 이제 월봉을 잘 봐야 되잖아요. 월봉을 잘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 어, 지금 여기 육십 개월 선을 맞고 내려왔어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육십 개월 선을 보시면은 아, 요 빨, 제일 위에 있는 천오백사십 원을 뚫을까 싶었거든요. 요 빨간 선 있잖아요. 빨간 선, 요 빨간 선, 빨간 선. 그래서 이놈은 지금 뭐 찌글찌글 대다가 지금 차트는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, 천오백사십 원을 어느 날 뚫게 되면 그게 뭐 당장 이번 주가 될지 뭐 다음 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천오백사십 원을 뚫게 되면 <clears throat> 한 삼천오백 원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그럴 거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봉도 좀 보면 어, 아유, 변곡점이 온 것 같아요. 오늘 거래량을 완전히 죽여놓고 눌렀, 눌렀으니까 위로 한번 솟구치지 않을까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며, 와, 바이넥스가 진짜 오랜만에 제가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 났었거든요. 근데 다시 마이너스가 되었는데 뭐 얘는 오르던 내리던 뭐 버텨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계속 잘 버티고 있고 오늘 또 뭐 수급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네요. 이, 이렇게 월봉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지 않은 종목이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한번 버티고 있고, 뭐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도 그냥 뭐 이 뭐 사채를 좀 매도한 것 같은데 얘는 뭐 그냥 견, 견디는 거죠. 오르나 내리나 한번 견디다가 뭐 급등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뭐 그렇게 뭐 큰 비중이 아니기 때문에 에이프로젠 요 두 개랑 오성이 에스맥은 일단은 좀 장기적으로 보고 좀 견뎌보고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에스케이케미칼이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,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아주 예쁜 일봉을 일단 만들어 놨어요. 만들어 놨는데 이제 내일 무슨 뭐 뉴스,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는데, 하, 뭐 기대는 하고 있는데 지금 주봉, 월봉도 보면 지금 저항이 구천육백 원이에요. 이놈은 구천육백 원을 넘으면은 와, 그냥 매도가 없이 계속 올라갈 것 같은 그런 차트라서 한번 견뎌보고 어, 있습니다. 구천육백 원을 한번 잘 보시고 이놈이 구천육백 원을 넘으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오늘장에 어제 관심 대웅이랑 대웅제약을 현금이 있었으면 좀 한번 매매를 해봤을 텐데, 제가 한 다음 주 월요일쯤에 월급이 들어온다라고 했잖아요. 그때 좀 또 다른 종목이 보이면 지금 좀 좋은 종목 이렇게 뽑아놓는 것도 사실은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그날 만약에 여기 조건식에 딱 뜨면 다음 주 월요일에도 일 퍼센트가 됐든 오 퍼센트가 됐든 한번 확실한 수익을 한번 먹고 나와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마지막 계좌 오십만 원 계좌를 그렇게 해보려고 했었잖아요. <laughs> 근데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걸 한번 시도해봤다 이렇게 좀 물려 있는데, 그때는 진짜로 여기에 뜬 요 조건식에 뜬 것을 한번 매매를 해보는 그런 어, 뭐야 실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그리고 잠깐만 뭐 시장을 보면 지금 뭐 월봉이 이렇게 한 팔백이십, 삼십까지 가도 이상하지 않은 월봉이긴 한데 일봉상 좀 지금 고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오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좀 이격이 벌어져서 조금 눌러준 것 같긴 한데 내일에 진짜 내일 한번 확 솟구쳐줘서 좀 손절할 거 있으면 손절하고, 그래서 한 조정을 줄 때 주더라도 한 팔백이십, 삼십까지 좀 줬다가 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어쨌든 뭐 시장과 상관없이 수익을 좀 내야 되는데 좀 이렇게 물려 있어가지고 좀 속상한 마음은 있습니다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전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염려가 되어 말씀을 드리면 제가 여기 물려있는 이런 종목 가지고 매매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또 여러분 나름대로 원칙을 한번 정해서 한번 꾸준히 수익을 한번 이어가 보십시오. 어, 이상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